세상 모든 취업 이야기 비밀노트 톡톡. 오늘은 해커스잡의 조은희 강사님 나오셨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정말 화사한 웃음으로 맞이를 해주셨습니다. 믿고 싶지 않지만요, 저 이런 소식을 오늘 전해드리게 됐어요. 무려 3월이 거의 다 갔고 이제 4월이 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거의 이제 1분기가 지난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4분의 1이 지난 건데 어떻게 좀 시작이 괜찮으셨어요?
네. 시작이 여전히 뭐 늘 바쁘고 빡세지만
예. 바쁘고 빡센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시작이 좋아.
어머, <laughs> 노래 잘하시네요.
예.
예. <laughs> 아, 그쵸.
<laughs>
저한테는 좋은 거기는 한데 뭐 오늘도 늘 빡세게 보내면서 또 이제 휴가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바쁜 와중에도 또 휴가 생각하면 또 힘이 나니까 네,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신 취준생분들도 올 시작 또 행복하게 또 힘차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건승하시길 바라면서 또 오늘 좋은 취업, 좋은 채용 소식을 가지고 오셨다고요.
음.
어떤 기업인가요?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문과생들한테는 너무 되게 빛과 소금 같은 기업인데 최근 이제 대기업들이 뭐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생산직을 1만 명 뽑고 근데 이제 기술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예, 없어요.
예, 문과생들은 기술이 없습니다.
예. 네.
그래서 되게 기술 없는 우리는 사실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고 다만 이제 이들을 위한 채용이 왔습니다.
네.
네, BGF 리테일의 채용입니다.
반갑네요. 와우!
와, <laughs> 벚꽃과 함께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우, 네. BGF리테일 하면은 제가 먼저 떠오르는 게 정말 이제 밥 먹듯이 하루에 몇 번씩 가는 CU, 또 그 옆에 있는 GS, 이마트24 뭐 이런 기업들이 많이 떠오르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쵸. 맞습니다.
또 이제 취업에 목마른 인문계 취준생들이 아까 되게 기다리고 있던 그런 기업이라고 하셨는데 자세한 채용 소식을 짚어주시죠.
맞아요. 우선 지금 편의점 업계에 있어서는 약간 빅3, 3사?
네.
뭐 3사라고까지 하기엔 좀 그렇고 뭐 한 네다섯 개가 있어요.
예.
그 중에 사실 대표입니다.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CU가 이제 BGF리테일, 영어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GS 리테일, 그리고 이마트. 네, 요 세 가지가 조금 빅뱅이고 이 밖에 이제 롯데세븐, 미니스톱까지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 BGF가 사실 채용에 있어서는 굉장히 조금 광범위하게 굉장히 많은 인원을 채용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아.
그래서 되게 좋은 이슈인 것 같고요.
오. 네.
BGF리테일 공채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사실 SC라는 직무입니다.
SC요?
SC라는 직무가 뭐냐면 영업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영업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제 우리 가연 MC가 가시는 CU가 뭐 솔직히 한 군데만은 아닐 거 아니겠어요?
아. 네. 네.
여기에도 주변에 막 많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이제 SC로 입사를 하게 되면 만약에 뭐 종로 지점을 담당을 하게 된다.
예. 예.
그러면 종로 지점에도 CU가 뭐 엄청 많겠죠. 수십 개가 있겠죠.
네.
그런데 내가 만약에 담당을 하게 되면 이 편의점 점포를 하나만 담당을 하는 게 아니라 한 15개 정도를 담당을 하는 거예요.
아, 종로 근처에 있는 이런.
네. 권역별로 나누어서 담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지금 채용을 하는 직군 같은 경우는 영업관리가 가장 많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필요한 인력이니까.
아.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SC 영업관리, 그리고 전략기획, 상품 운영, 재경 지원, 전문 5개 직군에 걸쳐서 총 00명을 뽑는데 사실 이 영영희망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영업관리일 것 같고요.
네. 네.
아무래도 전략기획이라던가 재경 지원, 전문 같은 경우는 직무별로 0명씩 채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은 경력직을 어느 정도 요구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영업관리는 경력이 아니라 정말 생신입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환영을 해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특히 문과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리테일 쪽에 좀 관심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편의점 알바라도 해보셨던 분들은 그래도 기회가 조금 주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 실습까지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무슨 의지냐면 정말 여기 입사해서 오랫동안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뽑겠다라는 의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편의점 업계에 대해서 좀 관심 갖고 있던 분들은 다 지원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했던 경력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쵸. 정말 도움 많이 되죠. 네.
네. 지금 보면은 이 선발되는 전형 자체가 서류부터 해서 AI 역량, 면접, 현장 실습, 입사순 이렇게 되어 있는데 2차 면접이 끝나고 현장 실습 전형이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특이한 것 같아서 설명 좀 해주세요.
요즘 그 인턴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쪽 업계가 드라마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딱 CU에서 지원을 해줬던 것 같은데 그 구씨 나오는 드라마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예.
되게 유명한 드라마였는데 뭐 구원해줘? 이런 드라마였었어요.
아. 네.
굉장히 유명한 그런 드라마였는데 이민기 씨랑 김지원 씨랑 그리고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예.
나이가 드니까. 그 되게 유명한 남자 탤런트 분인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거나 편의점 드라마 치면 이제 이민기 씨가 딱 그 SC 영업직군으로 나와요.
아, 멋있겠다. 예.
예, 그래서 기억났습니다. 나의 해방일지.
아, 그 드라마가 편의점이 나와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이민기 씨가 딱 그 직원, 영업관리 직원으로 딱 나와요.
아.
거기에서 이제 뭐 커뮤니케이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이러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사실 CU, BGF 리테일이 돈을 많이 줍니다. 연봉이 나쁘지가 않거든요.
정말요?
초봉이 한 4,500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생각보다 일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오.
왜냐면 점주분들이 대부분 나이대가 조금 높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점포를 뭐 하루에 하나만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10개 넘게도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점포들 다 돌면서 이제 점주분들이 뭐 어떤 고충이 있는지 그리고 뭐 가끔 매대에 뭐 세팅을 한다거나 발주처에 연락을 한다거나 이런 문제나 컴플레인들을 다 해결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힘든데 한 달간 현장 실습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역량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기도 하고 내가 체크를 당하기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입사를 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게 말 그대로 현장 실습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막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한 떨어지지는 않을 거고요.
네.
오히려 이 현장 실습하면서 아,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만큼 생각보다 업무 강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업 입장에서는 들어오기 전에 너가 하는 직무가 뭔지를 좀 제대로 한번 실습해보고 마음의 준비를 좀 단단히 해라 라는 그런 의미에서 현장 실습을 필수로 넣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현장에서 잘 뛸 수 있는 유능한 인재를 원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네. 그쵸.
제가 오늘 BGF 리테일을 다룬다고 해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맞습니다. 오, 네.
지금 주주총회에서 사장님이 전략 상품 육성과 CU만의 차별화 상품 발굴을 통해 상품 경쟁력을 강화하고 고객과 소통하는 콘텐츠를 지속 발굴해서 찾아오는 CU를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요새 또 편스토랑 같은 데에서 편의점 음식을 많이 이렇게 내보내기도 하고 차별화된 상품 발굴에 대해서 되게 포커스를 많이 맞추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음.
지난해 CU만 해도 연세우유, 크림빵, 뭐 고대빵, 빛소주 이런 것들이 지금 막 이렇게 생겨나고 히트 상품으로 치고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리테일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CU만의 자체적인 브랜드, 상품들 이런 거에 대한 아이디어도 있어야 될까요?
음. 아무래도 자소서 항목 자체에 이런 아이디어를 어느 정도 작성을 하셔야 되는 항목이 있어요.
아, 어쩐지.
예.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뭐 쓰실 때 뭐 연세우유 크림빵처럼 이제 뭔가 새로운 신상품을 뭔가 기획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PB 상품이라고 하죠.
네.
이 PB 상품을 왜 기획을 해야 되는지, 잘 팔릴 수 있을지, 타겟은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어떤 타겟을 대상으로 이 상품을 어떤 식으로 전략 기획해서 판매를 할 것인지, 요런 그 기본적인 리테일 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사실 면접이나 자소서에서 어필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네.
사실 이제 진입 장벽이 낮은 건 사실이에요, 편의점은.
네.
왜냐면 우리가 실제로 정말 많이 가잖아요. 남녀노소 누구나 갈 수 있고 초등학생들도 갈 수 있는 그런 편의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단순히 내가 막 저는 이런 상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거 만들면 잘 팔릴 것 같아요, 이게 아니라 상권을 분석해서 이런 타겟을 봤을 때 이러한 상품들을 판매를 하면 이런 만큼의 효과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도의 인사이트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리테일 산업 분석을 완벽하게 좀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상품들이 이제 PB로 나오고 또 사랑받았는지 이런 것들도 좀 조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실제로 편의점에서 많이 판매를 하는 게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담배 같은 경우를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판매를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음료수라던가 실제로 이제 브랜드 상품들 뭐 농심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제과, 제빵 이런 쪽을 다 판매를 하는데 이게 수익률이 좀 낮아요.
네.
네, 마진이 적어요. 그러니까 하나 판매를 했을 때 몇십 원 이런 정도밖에 남지가 않기 때문에 네, 그 마진을 점주랑 CU, 그러니까 BGF 리테일이랑 나눠 가져야 되잖아요.
<gasps> 그 정도밖에 안 남아요?
그래서 PB 상품은 근데 생각보다 도시락 이런 거 있잖아요. 자체적으로 기획하는 이런 신선 상품들, 신선식품들이 마진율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이왕이면 자소서나 면접 때 이런 마진율이 높은 상품을 기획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PB 제품들을 그래서 많이 발굴을 하고자 하는 부분은 마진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아무래도 마진이 또 이렇게 PB 상품 많이 남으니까 효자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쵸. 그렇죠. 네.
본격적으로 자소서 가이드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소서 첫 번째 문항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BGF가 생각하는 좋은 친구는 언제 어디서나 최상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 가치를 실현하고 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기업입니다. 고객과 사회의 좋은 친구인 BGF 리테일에 지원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 기술해 주세요라는 500자 문항입니다. 어떻게 1번 문항 작성하면 좋을까요?
네, 우선 골든벨 같네요.
골든벨.
예전에 골든벨의 아나운서분께서 이렇게 문제 출제 읽어주실 때 되게 막 집중되는 <laughs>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laughs> 예, 칠판에 <laughs> 적어주시면. <laughs>
<laughs> 우선 여기서 좋은 친구, 최근 기업들이 지속 가능성, ESG 경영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부각을 시키고 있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좋은 기업이 좋은 가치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BGF는 아예 이 좋은 친구에 대한 포인트, 지속 가능성에 대한 포인트, 그리고 사회적 기업에 대한 포인트를 쓰셔서 아무래도 여기에서 이제 ESG랑 사회적 공헌, 기여에 대한 부분만 쓰실 수 있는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의 포커스는 물론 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기업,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뭐 ESG라던가 아니면 사회 공헌 활동이라던가 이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그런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쓰셔도 괜찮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정말 지원 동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 BGF 리테일이라는 기업 혹은 편의점 사업에 내가 왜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이 사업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 가능성이 있으며 여기에서 본인이 가진 능력을 어떻게 쓸 수 있을지 그걸 간결하게 기술해 주시는 게 사실은 좀 더 핵심적으로 어필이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 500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막 그냥 BGF 리테일은 정말 좋은 친구고 막 이런 거 막 발달한 장애인들을 위해서 이런 걸 도와드리고 있고 뭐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이거 쓰시면 300자 그냥 나오거든요.
근데 이 자소서는 내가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를 어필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업계에 대한 비전이나 본인의 관심도를 작성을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습니다.
관심도와 비전을 잘 적용해서 500자를 알차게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이어서 2번 항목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항 볼게요. 그동안 쌓은 지식, 능력, 활동 및 경험 등을 기반으로 지원한 직무에 본인이 가장 적합하다는 것을 구체적인 업무 내용과 매칭하여 말씀해 주세요라는 문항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500자 문항입니다. 이 문항은 본인의 그런 경험을 기반으로 업무 내용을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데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네, 이거는 그냥 진짜 완전 자기 자랑? 자랑 한번 해봐. 약간 이런 뉘앙스의 자소서 항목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 자소서 항목을 잘 보셔야 되는데 자소서 항목 안 보시고 그냥 본인이 혼자 해석하시고 막 내가 얼마나 잘했는지 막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목을 잘 보시면요. 지식, 능력, 활동, 경험이에요. 그래서 포인트는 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능력이나 활동, 경력인데 포인트, 제일 중요한 건 구체적인 업무 내용과 매칭해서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경험을 길게 작성을 하시기보다는 나눠서 작성을 해주시는 걸 되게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우선 나는 뭐 예를 들어 뭐 리테일 소비자들에 관련된 뭐 소비자학이라던가 유통업계에 대한 지식이라던가 뭐 물류업계에 대한 지식 혹은 뭐 경영 마케팅 관련된 공부들을 했다. 이러한 능력들은, 이러한 지식은 실제로 BGF 리테일에서 이 직무를 수행할 때 고객의 니즈 그리고 산업 분석, 고객의 니즈에 맞는 프로모션을 제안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뭐 능력. 실제로 내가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있는데 판촉 아르바이트를 이렇게 해본 적이 있었는데 뭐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뭐 이런 식으로까지 내가 제안을 한 결과 매출 이만큼 향상을 만들었다. 이러한 부분은 내가 앞으로 점주분들이 좋은 매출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정말 직접적인 제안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요거가 지금 보시면 500자잖아요.
네.
500자는 면접관들을 사실 위하는 자소서예요. 실제로 막 1500자 이런 거는 그러니까 그만큼 정성을 보여 이거고 500자는 정말 깔끔하게 면접관들이 보고 이 사람이 진짜 이 업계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왔는지를 단적으로 보고 바로 이제 질의응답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된 거기 때문에 요걸 잘 활용만 하셔도 면접까지도 조금 쉽게 갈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결하게 중요한 내용을 압축하는 게 <laughs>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이어서 다음 문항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항입니다. BGF의 5가지 세계관, 가치관, 채용 홈페이지 우리의 가치관 참고 중 본인을 가장 잘 표현하는 가치관 한 개를 선택하고 그 이유를 본인의 경험과 함께 작성해 주세요라는 마찬가지로 500자 문항이고요. 본인이 아니라 BGF의 5가지 가치관을 보면은 열정, 도전, 정직, 팀워크, 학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실까요?
사실 이 가치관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세계관이 맞기도 해요.
예.
경영 철학, 세계관, 가치관 이게 맞는데 이 BGF 리테일의 가치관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일단 삼성, 현대, LG 뭐 진행해 보시면서 많이 보셨겠지만 비슷하잖아요.
네. 네.
일단 열정, 도전, 혁신 그리고 상호, 뭐 상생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네, 다 나왔는데요.
그렇죠.
예.
그래서 가치관 보실 때는 어떻게 딱 보시면 좋냐면 다른 기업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키워드를 하나 좀 살펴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편의점 업계에 지금 뭐 리테일 쪽에서는 열정, 도전, 정직, 팀워크는 기본 옵션인데 여기에서 보시면 학습이라는 키워드가 조금 차별화가 돼요.
아. 네. 정말 예, 특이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
보시면 호기심이 배움의 시작이고 많이 본 사람이 본 적 없던 걸 만들고 배우려 하지 않으면 경험도 편견이 된다. 그러니까 뭔가 배우고자 하는 의지, 적극성 이런 거를 다른 기업에 비해서 더 많이 요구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조금 차별화되고 싶다. 이러시면 나는 이렇게 항상 경험을 통해 배워나가는 사람이다 하면서 본인이 경험을 통해 뭔가를 배워나갔던 그런 본인만의 어떤 성과, 스토리 그걸 간략하게 작성을 해주시고 BGF 학습이랑 너무 맞닿아 있다.
어. 아.
그래서 다른 기업보다 특히 나는 BGF의 가치관과 제일 일치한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해주시면 아, 이 친구가 되게 우리 회사에 관심이 많구나. 이게 진실이 아닐지언정 아, 어떻게든 노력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다른 지금 이 가치관들을 보면 열정, 도전, 정직, 팀워크는 살짝 식상한 느낌이 있거든요. 학습은 좀 신선하니까 이 부분을 살리면은 말씀해 주신 대로 좀 신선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 문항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 문항입니다. 평소 CU 편의점 이용 시 느낀 장단점을 기술하고 CU 편의점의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설명해 주세요. 가능하다면 지원한 직무와 연계하여 적어주시고 어려운 경우 고객 입장에서 설명해 주세요. 이번에는 700자 문항입니다. 조금 더 길어졌네요.
네. 제일 중요한 문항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서류를 거를 때 마지막 항목부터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얼마나 관심이 있는가 이거를 보는 건데요.
아, 네.
자소서 항목을 잘 보시면 자, 가능하다면 지원한 직무와 연계해서 적어주시고 어려운 경우 고객 입장에서 설명해 주세요. 이게 약간 기존의 그 고객 입장에서만 쓴 지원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힌트를 줬어요.
네. 음.
가능하면 고객 입장 말고 <laughs> 직무 입장에서 설명을 해줘라.
아.
우리는 이제 보통 편의점은 누구나 가니까 막 그런 걸 많이 써요. 막, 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른데 BGF는 다른 데에 비해서 뭐 이런 상품이 적어요. 뭐 택을 보기가 어려워요.
아.
막 이런 것만 쭉 나열을 하니까 아니, 우리는 직원을 뽑는 거지 고객을 뽑는 게 아니잖아요. 미스터리 쇼퍼를 뽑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직원의 입장에서 잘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 좀 더 잘 먹힐 것 같은 PB 제품들, 아니면 예를 들어 뭐 무인 편의점이라던가 뭔가 새로운 편의점을 잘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판매 상품을 만약에 제안을 하실 거라면 얼마나 잘 팔 수 있을지 제가 서두에 지원 동기 작성할 때 쓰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포인트이기도 한데요.
네.
그러니까 정말 이 시장 분석 그리고 리테일 트렌드를 분석하셔서 거기에 맞는 내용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최근 소비 트렌드가 뭐 예를 들어 체리슈머라고 해서 조금 이득, 소비, 혜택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사람들을 위한 이런 제품들이 생기면 좋을 것 같다라는 명확한 근거가 드러나시고 그걸 CU에서 어떻게 만들어가면 좋을지를 잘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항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항목 4까지 알차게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기소개서 작성 팁까지 만나봤는데요. 은희쌤, BGF리테일 지원자들에게 이제 이것만큼은 꼭 알면 좋겠다 하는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것 있을까요?
네. 실제로 리테일 중에서는 편의점 쪽이 제일 인기가 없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쪽이 조금 더 조건들이 좋은 부분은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되게 쉬운 건 편의점 업계에 내가 너무 관심이 많다라는 걸 어필하시면 굉장히 또 쉽게 붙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산업 분석만 완벽하게 해주시면 문제없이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모든 분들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커스잡의 조은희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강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